제가 이 기둥을 1년에 한 20차례 정도씩은 세우거든요. 오늘이 제일 엉망이네. 제대로 된 데가. 여기 축하합니다는 지금 숫자가 거의 안 보여요. 네. 자, 우리 믿음팀 구로 이동성당. 믿음팀. 소망팀이 본당 설립 40주년 기념. 여기도 이제 본자를 거의 먹었습니다. 지금 본자를. 자, 기가 막네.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나머지 분들이 이렇게 엉망으로 서 있으면 안 돼요. 뭔가 퍼포먼스를 만들어야 됩니다. 빨리.
아니, 자, 이게 뭐라도 잘 좀 세어봐야지 이거.
<laughs>
기둥이 아니시잖아, 기둥이.
네.
믿음만 있어 보여요.
네. 자, 소망팀 준비. 자, 소망팀 시작! 사랑팀 보겠습니다. 사랑팀 시작! 팀 시작! 아! 이렇게 해서 중요한 거는 3등과 4등은 점수가 동일하고 1등과 2등만, 1등에겐 100점, 2등에겐 70점, 3등, 4등.
네.
해서 마지막 자리를 만들었는지.
자,
자, 구로 이동 성당은 지금 빨리 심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한 명이 올라가 있어서.
자.
자,
아, 근데 확실히 저도 인간이다 보니까 뭔가 이게 오는 정이 있어야 가는 정이 있죠.
네. 네.
요 신부님 사랑합니다. 요 글씨. 아, 아주 마음에 안 들어요. 아주 마음에 안 들어요.
네. 진짜 마음에 안 들어.
아유, 저런, 우리는 저렇게 아부하는 사람은 딱 싫어합니다.
네.
자.
들고 다니는 사람이 보이면 반칙이야. 들고 다니는 사람이 보이면. 자, 지금 뒤집은 팀이 반칙! 지금 뒤집은 사람 반칙! 지금 뒤집으면 반칙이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지금 뒤집으면 반칙이야. 지금 뒤집으면, 너 왜 안 가니? 너 왜 안 가? 아, 빨리 가야지. 자, 마지막 5초. 5, 4, 3, 2, 만세! 자, 마무리 5초. 5, 4, 3, 2.
만세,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요거 반칙, 요거 반칙.
이건 성경 말씀대로 한다고.
약속대로 오늘의 우승팀은 우리 믿음, 소망, 우승! 자, 믿음과 소망에게는 각각. 아, 말씀드린 순간, 아, 행복팀! 잘 됩니다, 행복팀! 맞잖아, 안 맞잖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각 팀별로, 우리 각 팀별로 60세 이상 어르신들, 60세 이상 어르신들 20명씩만 도와주세요. 20명. 자, 우리 어르신들 60세 이상 어르신들 20명씩 팀별로 우리 각 팀들이 협조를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계시고 저희가 각 팀들이 경기 한번 할 거니까요. 우리 각 팀별로 어르신들 20명씩 협조를 감사드리고 이쪽으로 가세요. 이쪽으로! 방향이 가시면 제일 뒤로 가세요. 제일 뒤로. 줄줄 가요. 이쪽으로 가세요. 조금 떨어져 주세요. 조금 떨어져서. 아, 요건 안 된다면 선물이 낫답니다. 쟤네들은. 네, 점수랑 상관이 없어요, 지금. 자, 설명드리겠습니다. 제일 앞에 계신 우리 여성 자매. 근데 문제는 요분들만 잘하면 안 돼. 다 잘해야 돼. 다 잘해야 돼. 뭐야, 지금. 그만. 네.
엉덩이 크신 분들 여가 불편, 엉덩이 크신 분들 힘들어요.
자, 중요한 거 제일 뒤에 계신 분들이 낙오되면 반칙입니다. 아시겠죠? 세 명이 무조건 봉 사이에 들어가 계셔야 돼요. 뒤에 달라붙으면 안 되니까 스태프들 두 명은 제일 뒤로 갑니다. 제일 뒤로. 하시는 분들이 도와주시면 반칙입니다. 아시겠죠? 자, 준비! 출발! 자, 남은 시간 5초! 예선 1조! 믿음 승리! 사랑팀은 죄송하지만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믿음팀은 이쪽으로. 너네는 중고등부야. 중고등부. 자, 자리에서 일어나서! 자, 준비! 출발!
자, 예선이죠? 자, 1분 후에 출발하겠습니다. 자리만 잡아주세요. 자리만. 자, 우리 행복팀 앞으로 나오세요. 앞으로. 여기까지 나오세요. 여기까지. 1차전 출발! 중원단 가까이 붙지 마! 반칙이라니까. 믿음! 가까이 계시면 반칙이야. 1m씩 떨어져. 빨리 1m씩. 자리에서 일어서! 준비! 출발! 자, 이렇게 되면 오늘의 줄다리기 대망의 우승은 믿음! 자, 사용하신 장갑은 앞쪽으로 반납해 주십시오. 제가 있는 곳으로 장갑은 다 벗어서. 자, 출발합니다. 준비! 출발! 자, 하얀색이 바랍니다. 하얀색 바톤! 자, 이어 노란과 빨강!